1974년 4월 13일 부활절 전야에 성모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나의 딸아, 다가올 날에 대해 너희에게 경고하겠다. 너희 세상에는 많은 주님의 적들이 있다. 너희가 두려움 속에 살고 있구나. 하지만 그럴 필요는 없다. 두려움은 사탄의 도구이다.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성부의 뜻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너희 인간 육신을 염려하지 말아라. 더 큰 슬픔은 너희 영혼의 상실이다. 너희 지상이 크나큰 암흑 속에 있구나. 우리는 지금 부모들에게 매우 커다란 시련을 주었다. 많은 자녀들이 천국에서 멀어질 것이다. 부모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빛 속에 머무는 자들은 성부의 뜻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사탄의 계획 때문에 어린 영혼들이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하지만 많은 어린 영혼들이 세상을 떠나올 것이다. 과학자와 많이 배웠다는 자들은 이 크나큰 시련의 비밀을 알아내지 못할 것이다. 이 시련은 육신의 병이나 인간의 과학으로는 치유하지 못할 것이다. 이는 인간들에게 내리시는 주님의 손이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있다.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세상에 있다. 저들은 진리가 아닌 가르침을 전하고 있다. 크나큰 현혹이 인간들에게 세워졌다. 성교회 안에서도 잘못된 생각이 가득하다. 암흑 속에 빠진 집들은 그 문을 닫게 될 것이며 죽음의 띠를 두르게 될 것이다. 기도하여라, 나의 자녀들아. 암흑 속으로 빠르게 빠져들어가는 많은 자들을 위해 더 많은 기도를 바치도록 하여라. 사탄에게 현혹된 자녀들 앞에 선한 모범을 보이거라. 현혹과 잘못된 생각, 그리고 반쪽의 진리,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가르침 속에서 찾고 있다. 나의 딸아, 사탄이 세상 곳곳에 성교회와 너희 도시 생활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들어갔다. 그의 시대는 지상의 시간으로 매우 짧다. 나는 너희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주고자 오는 것이 아니다. 나는 이 시련의 날들을 위해 너희를 준비시키고자 오는 것이다. 수많은 세월 동안 나는 너희에게 구원을 위한 계획을 전해왔다. 너희가 이 계획을 외면하는구나. 너희가 파멸로 이르는 넓은 길만을 가려 하는구나. 너희가 자신의 영혼을 사탄에게 주어버리든지 빛의 길을 따르든지 이 선택은 너희의 자유의지로 내려야 한다. 사탄의 길은 너희 인간에게는 쉬운 길이다. 하지만 하늘의 길은 매우 어렵게 얻어진다. 많은 자들이 부름을 받았지만 극히 소수만이 선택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성자를 따르는 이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다. 크나큰 박해의 날들이 오고 있다. 인내하여라. 그러면 천국이 너희 것이 될 것이다. 너희가 빛 속에 있는 자들과 사탄에게 자신을 주어버리고 그의 무리처럼 행동하는 자들을 어떻게 알아볼지에 대해 당황하는구나. 나의 자녀들아, 분명히 말한다. 저들의 열매를 보면 저들을 알게 될 것이다. 지금 나아가 세상에 하늘의 메시지를 전하거라. 하늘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너희의 사명을 포기하여서는 안 된다. 사탄이 주님의 집에 들어갔다. 그는 지금 가장 높은 곳에서 지배하고 있다. 세상과 주님의 교회가 깊은 암흑 속에 빠져버렸다. 성직에 있는 많은 자들이 타락하였다. 나의 자녀들아, 기도하여라. 너희의 기도와 희생이 충분하다면 저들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너희 나라가 길을 잃어버렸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나라는 극심한 시련으로 정화될 것이다. 베로니카가 말합니다. 지금 하늘에서 갈색 수도복을 입고 지팡이를 쥔 한 분이 내려오고 계세요. 성 토마스 아퀴나스십니다. 그분은 큰 책을 오른손에 들고 왼쪽에는 지팡이 들고 서 계셔요. 매우 슬퍼 보여요. 그분 목소리가 매우 낮아요. 성 토마스 아퀴나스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팡이와 책을 든 것은 이유가 있다. 자, 이 책을 잘 보아라. 하얗던 책이 짙은 자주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다시 검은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제 그 표지가 검은색이 되었어요. 성 토마스 아퀴나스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나는 시대의 잘못된 생각에 대해 많은 글을 남겼다. 많은 부분이 너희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지금 성인께서 들고 계시던 책이 공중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성인께서 하늘을 가리키세요. 지금 커다란 빛이 내려오고 있어요. 오, 새가 보여요. 아름다운 하얀 새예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그런데 새가 날고 있지 않아요. 미끄러지듯 내려오고 있어요. 새는 어느새 빛을 잃고 책 위에 앉아 있어요. 하늘에서 큰 소리가 들려오고 있어요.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놀라지 말아라. 이는 너희가 듣게 될 성부의 소리이다. 성부의 말씀을 따라하여라. 성신이 주께 바쳐진 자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 저들은 자신의 영혼을 굶겨 죽이고 있고 악마를 받아들이고 있다. 저들은 너무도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다. 많은 자들이 돈에 대한 애착 때문에 타락하였다. 많은 자들이 돈을 위해 자신의 영혼을 지옥에 팔고 있다. 지금 당장 너희 교황을 쫓아내려는 사악한 너희의 계획을 그만두어라. 너희가 파멸될 것이다. 너희가 나에게 징벌의 공을 빨리 보내라고 재촉하는구나.
나의 딸아, 인간들을 위해 내가 너무도 많은 고통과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 성교회 안에서 불경한 짓들이 매일같이 늘어만 가고 있다. 슬픔 중에 가장 슬픈 일이다. 도대체 너희가 어찌 되려고 하느냐? 베로니카가 환상을 봅니다. 지금 하늘에 한 분 모습이 보여요. 그분은 매우 화려하게 치장된 의자에 앉아 계세요. 너무도 아름다운 의자예요. 그리고 그분 위로 하늘에 글씨가 새겨지고 있어요. 주인 중에 주인, 왕 중에 왕, 온 우주의 왕, 살아있는 모든 것의 창조주, 죽은 자를 되살리시는 이, 산 자들을 되돌려 놓으시는 이, 절망한 자들의 희망, 죄인들의 안식처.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에 따라 많은 자들이 인간들을 위해 전능하신 성부께 희생을 바치는 희생 영혼으로 선택될 것이다. 내가 인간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희망과 가장 큰 기쁨은 성자께서 이 세상에 재림하실 때 모든 사탄을 물리치시고 최후의 승리를 거두신다는 것이다. 나의 딸아 서둘러 경고하여라. 우리 성직자들에게 경고하여라. 저들이 가장 큰 악마를, 모든 암흑의 왕자를 부르려 길을 닦고 있다. 그는 너희 중에 들어갔으며 인간들에게 완전한 파멸을 가져다 줄 것이다. 기도하여라, 나의 딸아. 그리고 나의 메시지를 듣는 모든 자들아, 기도하여라. 서둘러 하늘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거라. 너희의 구원을 위한 시간이 짧아지고 있다. 지상에서 하늘로 많은 추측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다. 나의 딸아, 그 날짜가 그리 중요하더냐? 그 날짜가 왜 필요하느냐? 너희가 모든 시간 동안 준비하려느냐? 내가 날짜를 알려주었다면 인간들은 자신의 죄악에 가득한 길을 회개할 것이나 하지만 이런 행동들이 인간의 영혼에 어떤 가치가 있겠느냐? 그날이 무사히 지나간다면 인간들은 다시 죄악에 가득한 생활로 되돌아갈 것이다. 안 된다, 나의 딸아. 나는 그 날짜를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모든 시간 준비하라 이를 것이다. 너희는 세상 곳곳에 감실에 계시는 성자와 함께 있으려는 특별한 노력을 해야 한다. 너희가 성자의 몸과 피를 모시지 않는다면 너희는 너희 안에 빛을 가질 수 없다. 인간의 일을 가지고 성교회를 심판하려 하지 말아라. 성교회의 반석은 성자와 성신과 함께 계시는 성부이시다. 그리고 너희 인간들이 이해하고 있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너는 크나큰 암흑 속에 빠진 성경을 보았다. 그동안 여러 차례 경고하였듯이 너희는 1964년이나 1965년 이후에 출간된 성경을 사지 말도록 하여라. 이 성경들 속에는 중대한 잘못들이 많이 들어있다.
너희는 지상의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교황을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주의하여라. 그의 주위에는 적들이 그의 몰락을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 저들은 신문, 방송, 라디오 등 세상의 모든 매체를 통해 온갖 거짓말과 잘못된 생각, 잘못된 인용 등을 전하고 있다. 나의 딸아, 이 거짓말들은 모든 거짓말장이 아버지이신 사탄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사탄은 모든 기만과 현혹의 원천이다. 나의 딸아, 내가 말하는 암흑은 일반적인 영혼의 암흑을 말한다. 간단한 믿음의 가르침을 듣거라. 만약 인간이 세상 모든 것을 얻더라도 자신의 영혼을 잃는다면 과연 무엇을 얻었겠느냐? 너희가 수천 파운드의 은을 얻는다 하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지옥으로 떨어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베로니카가 환상을 봅니다. 지금 구멍에서 끔찍하고 추하게 생긴 검은 물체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것은 인간의 형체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분명 지옥의 창조물들이에요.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지금 너는 많은 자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비밀 한 가지를 받았다. 너는 이를 세상에 알려야 한다. 이 현혹의 사나이는 성자처럼 행동하려 할 것이다. 그는 많은 자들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믿게 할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 알려라. 메시아는 몰래 오지 않는다. 많은 천사와 성인들의 군대를 이끌고 성자께서 승천하신 그 모습대로 세상에 재림하실 것이다. 다시 강조한다. 이 거짓 메시아가 세상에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 오직 성자이신 예수께서만 구세주이시다. 메시아이시다. 그분은 이미 너희 세상에 오셨었으며 다시 오실 것이다. 성자께서는 승천하신 모습 그대로 양의 피로 자신을 깨끗이 씻은 성인들의 군대를 이끌고 내려오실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시련과 시험의 시간을 지나고 있음을 알아라. 썩어버린 모든 것은 떨어질 것이다. 양들은 염소 무리로부터 골라질 것이다. 때가 되면 인간들에게 크나큰 경고가 내려질 것이다. 이때에도 너희가 지상의 길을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제껏 보지 못했고 다시 보지 못할 끔찍한 징벌이 떨어질 것이다. 살은 말라붙고 뼈는 바람에 날릴 것이다. 이러한 광경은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많은 눈물이 이를 보고도 진리를 믿지 못할 것이다. 인간들이 사탄에 바쳐져 주님께 등을 돌렸기 때문에 눈이 멀었다. 나의 딸아, 하늘의 메시지가 너에게 크나큰 시련을 줄 것이다. 이는 너의 헌신임을 알아라.
나라들을 현혹시키려는 계획이 있다. 이 현혹은 성부께서 허락하셨다. 이 현혹으로 많은 영혼들이 암흑 속에 빠질 것이다. 나에 따라 인본주의, 공동체, 근대주의, 이 모든 현혹들이 세상에 퍼지고 있다. 오 이단들아, 도대체 너희가 어찌 되려 이러느냐? 어째서 너희는 진리를 버리려 하느냐? 성자의 십자가가 지금 인간의 십자가가 되고 있다. 인간은 주님이신 성자께 영광을 올리지 않고 있다. 안 된다. 저들이 인간을 거짓된 우상으로 숭배하고 있다. 나의 자녀들아, 현혹들을 걷어내고 빛으로 돌아오노라. 너희는 단지 이제껏 보지 못했고 앞으로도 보지 못한 잔혹한 징벌을 청하고 있는 것이다. 너희에게 이 징벌이 떨어질 때 지상에는 극히 소수만이 남을 것이다. 나의 딸아, 순교의 길은 너희 인간의 생각으로는 받아들여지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전능하신 성부께서 계시는 천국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은 십자가를 져야 한다. 나의 딸아, 지금 모든 자들이 나누어지고 있음을 알아라. 이미 많은 자들이 짐승의 표식이나 십자가의 인호를 받았다. 성신께서 너희를 인도하시도록 더 많은 기도를 바치도록 하여라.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는 너희의 일을 돕기 위한 많은 봉사자들이 너희에게 갈 것이다. 우리는 너희에게 더 많은 기도를 요청한다. 주님의 성교회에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저들이 길을 잃었다. 많은 주교들이 파멸의 길 위에 서 있다. 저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자신의 소명을 저버린 십자가의 인간을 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너무도 슬프다. 사탄이 성교회의 가장 높은 곳에 들어갔다. 더 많은 기도를 바치도록 하여라. 나는 전에도 이 갈라진 틈을 메울 것을 너희에게 충고했었다. 베드로의 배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다. 너희는 우리 교황과 함께 굳건히 서 있도록 하여라. 너희의 귀와 인간의 감정을 통해 너희 마음이 잘못된 길에 빠져들지 않도록 하여라. 주님의 적들이 거짓 해석을 전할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더욱 자주 생명의 책인 성경을 읽도록 하여라. 너희에게 잘못된 길을 전하는 자들을 알아볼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다. 너희는 이 방법으로 주님의 적들을 알아내야 한다. 말씀이 잘못 인용되어서는 안 된다. 성자께서 사탄의 아들이라는 말씀을 사용하셨었다. 사탄의 아들들은 사탄의 일을 하는 자들이다. 저들의 아버지가 모든 거짓말장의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이 사탄의 아들들은 여러 해 동안 주님의 성교회에 눈물을 가져다 주었었다. 하지만 저들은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나의 딸아 슬프게도 우리가 선택하였던 자들 중에도 성교회에 대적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일에 자신을 바친 자들이 있다. 돈에 대한 애정 때문에 많은 자들이 자신의 영혼을 팔고 있다. 저들은 주님의 천국에서의 영원한 영광보다 지상에서의 쾌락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세상에는 많은 현혹이 있다. 우리는 순종을 원한다. 너희는 하늘에 계시는 전능하신 성부께 순종하여야 한다. 아브라함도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치려 하지 않았더냐. 성부께서 모세에게 전한 십계명 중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었지만 성부께서 이 희생을 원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기꺼이 성부의 말씀을 따랐다. 모든 계명보다도 온 육신과 마음과 생각으로 신이신 너희 주님을 공경하여라 라는 계명이 우선임을 알았기 때문이다. 성신의 거룩한 성전인 육신을 더럽히는 모든 자들은 영원한 파멸의 길에 자신을 세운 것이다. 육신은 성신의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이다. 나의 딸아 이 전쟁이 끝나기 전에 많은 순교자들이 세상에 나타날 것이다. 지상에서 전쟁이 더욱 격렬해지고 있다. 이는 육신의 전쟁이 아닌 영혼의 전쟁이다. 이 모든 죄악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마지막 날이 다가왔음을 알아라. 성부께서는 자녀들에게 징벌로서 이를 허락하셨다. 나의 자녀들아, 더 많은 기도를 바치도록 하여라. 준성사를 항상 착용하여라. 자신의 가정에 성상을 모셔둔 모든 이들은 구원받을 것이다. 그렇다 나의 딸아, 이 성상들이 너희 마음에 깨끗하고 거룩한 생각들을 지켜줄 것이다. 너희는 암흑의 무리들과 더욱 격렬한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다. 빛이 암흑을 뚫고 결국엔 승리할 것이다. 성자께서 너희에게 빛을 주셨으며 너희는 암흑을 밝히는 생명의 초가 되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고통의 가치를 배우거라. 그러면 너희가 성부의 뜻으로 이 고통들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통회의 기도를 계속하여라. 많은 은총이 이 속죄의 중심지로부터 주어질 것이다. 이제 곧 인정받을 것이다. 하지만 나의 딸아 너희는 세상의 찬미에 귀를 닫고 눈을 감도록 하여라. 전능하신 성부의 뜻은 인간의 뜻과는 다르다는 것을 명심하여라. 인간들의 기도가 하늘에 올라와야 한다. 인간들은 성부의 칭찬을 모아야 한다. 이것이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다. 많은 연옥 영혼들이 너희의 노력으로 풀려날 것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너희를 축복하노라. 가정에서의 모범이 너무도 빈약하구나. 남편된 자들아, 너희는 부인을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
또한 기강으로 가정을 바로 잡아야 한다. 하지만 이들 중 많은 자들이 길을 잃고 기강을 잃었다. 그리고 부인들아, 너희는 너희 남편을 공경하느냐? 어머니로서 너희 직분을 다하고 있느냐? 우리는 가정에서 보이는 모범이 너무도 빈약함을 보고 있다. 너희가 어머니로서의 직분을 버렸기 때문에 징벌은 너희에게 떨어질 것이다. 아버지들은 아들과 딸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야 한다. 어머니들은 성부의 빛 속에서 어머니로서의 자신의 역할로 되돌아와야 한다. 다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의 준 성사에 치유와 개종의 은총을 넣어주겠다. 이 또한 하늘의 일을 더욱 전파하기 위한 은총이다. 너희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아버지의 사도가 돼야 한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그동안 전한 모든 말씀을 너희는 상징적인 뜻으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직접적인 말씀이다. 하지만 너희가 빛을 받아야만 나의 말씀과 옛 예언자들의 기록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너희는 성신께서 너희를 현명하게 해주시기를 간청해야 한다. 너희 마음을 어지럽히는 암흑의 무리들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빛을 청하는 기도를 하여라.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성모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의 기도를 계속하여라. 나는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언제나 이곳에 있을 것이다. 짐진 자가 이곳에 오면 가벼워질 것이다. 치유와 개종의 은총이 이곳을 찾는 모든 자들에게 충분히 주어질 것이다. 구하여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